경제 2분과가 그 산업부, 중기벤처부, 그리고 국토부, 해수부, 뭐 농림부, 뭐 다 경제활동 관련된 부처들이 다 있었는데, 저는 아무래도 이쪽 벤처 스타트업 쪽에 목소리를 어떻게 보면 대변하러 갔으니까, 그래서 중기벤처부 관련된 일은 제가 맡아서 다 일을 했고요.
네. 네.
그리고 그 저희가 하는 일이 마침 저희가 카파라는 제조업 플랫폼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제조업에 대한 관심이 많이 이미 있었죠.
네. 네. 음.
근데 이제 가서 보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이런 것도 산업부의 소관인데,
네.
산업부에서 다루는 영역 중에 그 큰 분야들이 많아요.
음.
에너지, 반도체, 뭐 자동차, 뭐 이런 영역들이 많아서 이런 일반 제조업들, 그 후방에 있는 제조업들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은 조금 주목도가 좀 떨어진다고 해야 될까요?
아. 음.
네. 그리고 시급성, 사실 저는 되게 시급하다고 생각하는데, 뭐랄까 그 임팩트가
그쵸, 그쵸. 네.
크지 않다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으니까 가서 제가 이쪽 분야 한번 담당해서 좀 파보겠습니다라고 해서 그 산업부에서 이제 그 산업단지에 우리 제조업들이 많이 모여 있으니까 산업단지 관련된 그런 어떤 정책 이런 것들을 뭐 산업부, 국토부, 뭐 중기부 이런 데랑 같이 좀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음. 아. 네. 그쵸, 그쵸. 그러면은 그 사실 카파가 제가 그냥 공부해오기로는 제조업을 하는 게 아니라 제조업을 할 수 있는 곳과 필요한 곳을 연결해주는 서비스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어쨌든 주 소비자가 되는 분들이 아까 말씀하셨던 작은 제조업체들이 될 테니까 그래서 이제 그들이 모여 있는 산업단지에 대해서 말씀을 주로 하셨다는 걸로 제가 이해하면 될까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뭐 저희는 주로 부품 제조업체들 타겟을 하고 있는데, 사실 산업단지에는 부품 제조업 말고도 되게 많은 제조업들이 거기 자리를 잡고 있거든요.
아, 네. 네.
산업단지가 그리고 한 만들어진 지가 벌써 60년 됐어요.
음,
1962년부터 그때 박정희 대통령이 경제개발 5개년 계획 처음 시작하면서 울산 산단을 지정하면서 이 산업단지, 국가산단이 시작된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60년이나 됐으니까 이제 어떤 산단들이 굉장히 노후화됐고, 예?
그렇죠, 그렇죠.
공동화되고, 처음 목적이랑 굉장히 달라진 것도 있고, 그래서 사실 재개발할 때가 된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비단 저희 카파에서 직접 관련 있는 그런 부품 제조업들뿐만이 아니라 이런 산업단지 전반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일단 산업단지에 가서 그 현장에 있는 업체들 만나서 뭐가 가장 큰 문제냐라고 여쭤보면 사람을 구할 수가 없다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네. 아,
네. 근데 사람을 왜 못 구하냐 보면 이제 산단에 가보시면 알겠지만 특히 뭐 예전에 만들어진 산단 같은 경우는
네. 불어나고.
뭐 쉽게 말해서 번듯한 일자리가 아닌 거예요.
아,
네, 그리고 그런 어떤 그런 뭐랄까 좋은
복지 뭐 이런. 네.
일터, 좋은 삶터 이런 문제들이 사실 공통적으로 좀 해결돼 줘야 되거든요.
네.
예를 들면 산단에 가보면 큰 산단 같은 경우에는 도저히 대중교통으로 다닐 수가 없는 입지도 그렇고 또 그 안에서도 이동거리가 굉장히 길 수밖에 없겠죠.
네. 음,
전 공장으로 빼곡하게 들어서 있는 엄청나게 큰 단지이기 때문에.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 산단 내에 있는 기업들의 어떤 역량을 업그레이드 시킨다거나 그들 경쟁력을 강화시킨다거나 혹은 그들이 갖고 있는 문제를 풀어주는 것 이상으로 거기서 일하는 사람들에 대한 어떤 관심, 사람이 갖고 있는 문제점, 산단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이런 것들도 함께 풀어줘야지 그 산단이 그 다음 스텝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문제들을 함께 풀어보려고 노력을 했고요.
음,
저희가 이제 그 후방 산업들을 좀 이야기할 때 그런 이야기 많이 합니다.
네.
그러니까 우린 중간에 끼어 있다. 그래서 밑에는 중국이 엄청나게 빠르게 가격 경쟁력을 갖고 치고 올라오고 있고, 위에는 일본이나 독일 이런 뭐 선진, 선도 그런 제조업들이 자리를 잡고 있어서 우리가 참 중간에서 애매한 신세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그래서 이제 이 제조업, 이런 그 전통적인 제조업은 굉장히 올드 인더스트리로 취급이 되고, 이거는 그냥 사양산업이라고 그냥 생각해버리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치고 음, 음. 그렇죠. 놔버리는 경향이 높죠.
예. 근데 이건 사실 너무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희 그 일자리의 90% 이상이 <laughs> 사실은 여기 존재하고 있고, 생산량의 한 50% 이상도 여기에 존재하고 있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이게 저희의 그런 어떤 제조력을 좀 과소평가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네, 왜냐하면 그 독일이나 이런 데 가보면 그들이 왜 잘할 수밖에 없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오히려 한국에서. 네.
왜 잘할 수밖에 없냐면 그 산업혁명 때부터 그 일을 해왔거든요.
오래 했으니까.
오래 했고 트랙 레코드가 쌓였고 거기서 오는 어떤 힘 같은 게 있는데, 우리는 굉장히 단시간 내에 사실은 이만큼의 만들어냈단 말이에요.
음, 제조업을 만들어냈으니까. 네.
근데 이렇게 만들어냈는데 그럼 그 당연히 생각해야 될 거는 그 다음 단계예요.
제조업의 넥스트 스텝.
예, 얘네를 어떻게 더 업그레이드 시킬 거냐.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독일을 이기고 일본을 이겨낼 수 있을 거냐. 얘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되는데, 앞에 이거보다 더 빨리 이제 그 전방에 있는 산업들이 찬란하게 발전을 했었기 때문에, 뭐 반도체니 뭐 이런, 네, 네.
음, 전방 산업이라는 거는 반도체 말씀하신 거죠?
그러니까 그런 쪽에 오히려 또 좀 관심이 많고 여기는 좀 잊혀져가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문제의식을 좀 개인적으로 갖고 있어서 그런 일들을 조금 더 관심 갖고 진행했었습니다.
어쨌든 모든 산업 전반에 그 뼈대가 되는 게 제조업이니까 좀.
그렇죠. 우리나라는 누가 뭐래도 뭐 제조 국가고 제조, 그러니까 우리 경제 굉장히 근간을 이루고 있는데, 예, 그런 부분을 조금 가볍게 생각하는 거 아닌가 오히려 그런 생각도 좀 들었어요. 스타트업만을 위한 건 아니고 이건 산업부의 영역이긴 한데, 예, 산업부의 영역인데, 앞에 있는 제조업들이 잘 하기 위해서도 사실 삼성이나 현대나 이런 데도 좋은 벤더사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성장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아, 네네. 네. 그렇죠. 네.
그 후방에 좋은 업체들이 있기 때문에 그 중에 괜찮은 더 좋은 업체들을 선택해서 수직 계열화도 하고 하면서 성장을 국가에 왔는데 이 배후가 무너지면 사실 우리나라 제조업이 전체가 다 힘들어질 수 있다.
네. 음, 그렇죠.
예, 그런 위기의식을 갖는 분들이 뭐 저뿐만 아닌 것 같아요, 사실은.
아무래도 뭐 일본 그 전에 브라스로 들어온 사건도 있고 하니까.
예. 네. 네. 그런데 근데 이런 내용들이 좀 섹시하지가 않잖아요.
그쵸. 막,
그렇다 보니까 언론에서도 다뤄지지 않고, 뭐 정치권에서도 그렇게 크게 다뤄지지 않고 한데, 이건 정말 심각한 문제고, 사실 우리가 말하는 많은 것들이 여기 걸려 있어요. 뭐 지역 균형 발전이니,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여기 걸려 있기 때문에 이거는 결코 이렇게 가만히 놔둬서는 안 되는, 사실 굉장히 시급하다고 봐요.
그쵸, 그렇죠.
이걸 해결하기 위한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릴 거고, 이게 장기적인 안목을 갖고 빠르게 접근해야 되는데, 뭐 이전 정부에서도 이런 노력을 안 했던 건 아닙니다. 그리고 그런 들어가서 또 그 같이 정책들을 들여다보니까 그런 고민의 흔적들이 많이 보였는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훨씬 더 효과적인 그런 정책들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됐고, 또 조금 더 높은 차원에서의 관심을 가지고 드라이브 돼야 된다. 네, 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이번에. 모든 정부에서 사실은 이 벤처 창업을 되게 중요한 아젠다로 가져왔었고, 그동안. 그래서 벤처 창업 쪽은 그럼 이제 우리 다음 스텝은 어디냐라는 게 좀 메인이었고, 예를 들면 뭐 문재인 정부에서는 유니콘 만들기가 한 메인 아젠다였다면 유니콘들을 잘 만들었습니다.
그쵸. 네. 맞아요.
그런데 유니콘들을 보면 대부분이 B2C, 플랫폼, 내수 이 키워드에 다 갇혀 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우리가 다 이제 이만큼 벤처 창업 생태계가 성숙했는데 다음에 우리가 추구해야 될 정책 방향은 뭐냐라고 했을 때 이제 글로벌 시장을 타겟하고 있는 스타트업들, 그리고 플랫폼만이 아니라 어떤 핵심 기술 기반 창업,
네. 어, 네. 아, 이제는 기술 기반.
네, 소위 딥 테크 뭐 이런 것들도 포괄하는 그런 창업이 어떻게 가능할 것인가.
음,
이제는 이런 논의를 해봐도 되는 거 아닌가.
음.
그쪽의 지원을 더 확대하자. 이런 큰 방향성을 가지고 벤처 창업 정책을 같이 좀 다듬었고요. 특히나 벤처 창업 쪽에도 역시 인력난이 심각합니다.
아, 그래요?
네.
오,
특히 뭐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인력난이 이제 심각하고요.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런 내용들도 좀 주요 아젠다였던 것 같습니다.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들을 일단은 대학에서 사실은 그런 정원이 참 변하기가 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계속 느끼는 거지만 대학이 너무나 정치적인 조직이다, 집단이다.
음,
그 내부에서 무언가 하기가 너무 힘들다. 변화를 이끌어내기가 정말 힘든 집단이라는 생각을 저는 뭐 강하게 하고 있고, 그러면 뭐 민간에서 이런 일들이 좀 이루어져야 되는데, 네, 민간에서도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고, 그런 데서 비전공자들도 뭐 소프트웨어 엔지니어가 되는 기회가 많이 열렸는데, 이걸 또 저희도 진행하다 보니까 예전에 이런 민간에서 운영했던 그런 교육 중에 성공적인 케이스들이 좀 있었어요, 사실은.
아, 교육이나 이런 것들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있죠.
삼성 소프트웨어 멤버십이라든지 예전부터 뭐 네이버에서도 그런 교육에 대한 시도를 했었고, 그래서 왜 그런가 좀 들여다봤더니 거기는 이제 가르치는 사람, 누가 무엇을 가르치는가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음, 실무적인 걸 좀 가르치는.
네, 그래서 이번에 좀 나온 이야기들이 좀 그런 빅테크 기업들이 인력을 양성하는데 뭔가 기여를 할 수 있게 하자.
음, 음,
그러니까 그들이 자 회사들을 위해서 인력 양성하는 것만이 아니라 거기서 양성된 인력들이 벤처 스타트업계에 쭉 퍼질 수 있게 하자.
네. 전,
그쪽에 좋은 엔지니어들도 그쪽에 있고 뭔가 가르칠 만한, 예, 그리고 실무 경험들, 그리고 완전히 그 지금 현장에 맞닿아 있는 그런 내용들, 그런 것들이 좀 잘 전달될 수 있지 않겠냐, 그런 이야기들이 이번에 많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안 위원장님은 2010년도에 처음 뵀고요.
네.
예, 그때 카이스트의 창업대학원의 교수로 재직 중이셨는데, 그 당시에 제가 한국의 그 창업을 지원하는 그런 비영리법인 타이드 인스티튜트라는 법인을 만들기 전이었고,
아, 어, 예. 디트, 예. 아,
미국의 싱귤러리티 대학교라는 것을 모델로 해서 만들려고 했는데, 그 당시 생각에 안 위원장님이 뭐 전국적으로 굉장히 많이 알려졌었고 청년 멘토 이런 역할을 하고 있었고, 그래서
네. 그렇죠. 맞아요.
안 위원장님이 이걸 하실 수 있으면 정말 뭐 핵폭탄급이겠다, 우리나라에.
좋겠다. 아, 한국 벤처기업.
그래서 제가 연락드려서 콜드콜 드려서 찾아뵀었어요.
음,
<laughs> 근데 그때 찾아뵀는데 안 위원장님 뭐 그 당시 안 교수님 상황은 좀 그걸 할 만한 상황은 아니었지만 여러 가지 조언을 많이 주셨고, 네, 그 이후로 가끔씩 뵈면서, 아주 가끔씩 이렇게 뵈면서 좀 인연을 이어왔던 그런 이어왔었습니다. 그런데 저도 이번에 이런 제안을 주셔서 사실 정말, 정말 깜짝 놀랐어요.
아, 전혀 예상 못 하셨어요?
네, 예상을 많이 못했고, 그 전에 바로 그 대선 때,
네.
대선 전인가요? 유튜브, 안 위원장님이 운영하신 유튜브에 출연했던 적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당시에 저희 하고 있던 일들이나 아니면 이런 창업, 벤처 창업 쪽의 이야기들, 그리고 그때 마침 뭐 누리호 발사 때였어요.
아, 음,
그래서 네,
당일이었어요.
아,
그날 그래서 이런 뭐 우주개발 이런 얘기들 같이 유튜브에서 많이 나눴는데 허심탄회하게 그런 것도 좀 인상적으로 보셨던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저희 활동도 그동안 쭉 꾸준히 좀 봐오셨고, 그런 차원에서 추천을 해주신 것 같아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laughs> 음, 음, 음,
근데 벤처 창업 쪽이 저희가 뭐 문제를 얘기하기 전에 한 10년 전이랑 비교해보면 너무나 드라마틱하게 바뀐 것 같아요.
네, 네, 네.
환경이 좋아진 것 같아요.
훌륭히, 네.
예, 굉장히 토양이 어느 정도 무언가 해볼 만한 비옥한 토양이 형성됐고, 거기에는 분명히 이 전 정부들의 역할도 컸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음, 음.
예.
이전 정부라고 말하면 이전 정부가 바로 박근혜 정부,
뭐 문재인 정부, 박근혜 정부, 사실 이명 MB 정부 때도 뭐 청년 취업의 일환으로 이런 창업 지원했던 부분이 없잖아 있었고요.
어, 그쵸, 그쵸.
사실 뭐 대부분의 정부에서 이런 창업에 대한 관심을 최근에는 다 갖고 왔었으니까 거기에 대한 공을 무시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음,
그런 게 쌓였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글로벌 얘기를 할 수 있고, 이제 우리가 핵심 기술 기반 창업 얘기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가 뭐 실리콘밸리랑 자꾸 비교를 많이 하는데, 거기 역시 거기는 뭐 정말 오랫동안 그 경험의 흔적이 켜켜이 쌓여서 지금의 생태계가 만들어졌잖아요.
네,
우리 정말 단기간에 잘 해내고 있다, 이런 생각하고, 뭐 문제보다는 벤처 창업이 더 활발하게 진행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다.
음, 음,
앞으로 더 좋은 방향으로, 예, 정말 글로벌 유니콘도 많이 나오고 진짜 핵심 기술 기반으로 창업하는 것도 많이 나와서 전 세계에서 막 이노베이션의 허브 하면 한국이 생각날 정도로, 이스라엘보다도 한국이 먼저 머릿속에 떠오를 정도로 그렇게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그 바람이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뭐 그중에 이미 나가는 기업들도 많이 있고요.
있죠, 있죠, 있죠.
근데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더 많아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기술 기반 창업이.
기술 기반 창업 자체가.
네, 그 기술 기반이라는 게 제가 말할 때 그런 기술 기반은 연구실에서 나오는 그런 기술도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네, 대학의 연구실 혹은 뭐 출연연의 연구실에서 막 그렇게 나오는 그런 연구 결과들이, R&D 결과물들이 이런 시장에서 정말 평가받을 수 있는 제품이나 서비스까지로 나올 수 있게 해서 연구 결과물의 사업화가 굉장히 중요하다.
네, 네. 음, 어,
그래서 직접 창업을 하시거나 아니면 이걸 기술 이전을 하거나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번에도 뭐 인수위에서 많이 얘기를 했습니다만
그렇죠. 네.
이 기술 사업화라는 부분이 그냥 단순하게 취급되어서는 안 되고 굉장히 힘을 줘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음,
그러니까 이스라엘 예를 들면 제가 히브루 대학교에 방문한 적이 있었는데 예전에 거기 이숨이라는 기술 이숨이라는 기술 이전, 기술 사업화하는 조직이 있습니다.
이승. 음,
근데 가봤더니 자기네 학교에 있는 기술을 이전했다고 보여주면서 우리 클라이언트들이 여기 있어 라고 하면서 전 세계 지도를 보여주는데 전 세계에 다 퍼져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아니 어떻게 이렇게 전 세계에 너네 클라이언트가 있을 수 있냐라고 했더니 자기들 콜드 콜 한다는 거예요.
콜드콜이 정확히 뭐예요?
그러니까 그냥 연락이 없는, 내가 전화하는 거예요.
아, 영업하는 것처럼.
예, 영업하는 거예요.
어,
그렇죠.
예,
스팸 전화 비슷한 거죠. 모르는 사람한테 전화하는 거죠.
예, 모르는 상황이 되면 전화해서 팠다는 거예요.
영업을 적극적으로 하네요.
그러니까 완전히 거의 영업 조직처럼 이게 움직이는 거고, 뭐 그러다 보면 당연히 만든 기술도 팔겠지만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기술을 이미 영업해서 이미 수요처를 확보해 놓고 기술 개발을 할 수도 있고요.
어, 네. 하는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사업화 가능성이 훨씬 높아지는 거고, 그러니까 이렇게 훨씬 더 지금보다 적극적으로 이 R&D 결과물들을 사업화시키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그렇죠.
왜냐하면 우리나라 R&D 예산 규모가 작지 않습니다.
그렇죠.
엄청 큰데 R&D는 결국에 R&D에 쓰이는 예산은 국민 세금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거 국가적으로 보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국민 세금에 그런 기금이 있는데 이 기금을 어디 투자하는 거잖아요.
네.
투자했으면 리턴이 있어야죠.
그렇죠.
리턴이 그냥 그대로가 아니라 뭐 10배, 100배 나야 되지 않습니까?
음, 네.
그게 기금 운영의 기본이잖아요.
어,
그런 관점에서 R&D가 그냥 R&D로 끝나는 게 아니라 꼭 사업화의 결실을 맺을 수 있게 정말 적극적으로 영업할 수 있는 그런 조직들을 갖춰야 된다.
음, 네,
창업 영역 중에 그러니까 예전에 그 전통적인 창업에
네,
새로운 방식으로 진입해서 그 전통적인 산업 방식을 파괴적 혁신하는 그런 창업들도 많이 있는데, 그럴 때 아마 규제 이슈가 많을 것 같습니다.
네, 그쵸. 맞아요.
네. 그래서 이것들은 뭐 규제라는 게 아예 없을 수는 없고요, 이 세상에.
그, 그쵸.
네, 규제가 없으면 또 그건 또 굉장히 큰 난리일 테니까.
맞아요.
근데 어떻게 하면 이제 규제에 더 적극적으로 규제 개선이라는 게 기존에 있었지만 더 나은 방식으로 개선하자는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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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더 적극적으로 더 빠르게 시장과 발맞춰서 정부가 움직여주느냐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아요.
네. 음,
규제가 나쁘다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지금 필요한 규제로 규제를 이전해 갈 수 있냐, 빠르게.
음, 아, 오히려 조금 더 지금 상황에 맞게 고칠 수 있느냐, 빠르게.
네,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네,
왜냐하면 스타트업은 지금 뭐 한시가 급하니까.
그쵸.
그런데 다행히도 새 정부에서 지금 규제 혁파에 대해서 굉장히 강력한 의지를 갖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각 부처별로도 아마 규제 혁파에 대해서 TF 만들라고 지시한 걸로 알고 있고, 그래서 한번 기대를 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 규제가 없어질 수는 없고, 예, 규제라는 게 아예 없어도 그 사업하기 굉장히 두렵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예, 나중에 이게 어떤 규제가 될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어떤 스타트업들은 빨리 규제를 만들어 달라.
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어떻게 이 예측 가능성이 확보될 수 있게.
예측 가능성을 좀.
그러니까 정부에서 이런 규제를 대응할 때 굉장히 시장의 그런 속도와 맞춰서 대응할 수 있을 정도로 아마 점점 발전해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거에 대한 공감대가 없는 게 아니라 이제 시작된 거니까 그런 내용들이 조금 같이 시간을 두고 좀, 네, 좀 보면은 좋은, 또 저는 분명히 발전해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같이 발전해 가야 돼요.
이거에 대해서는. 그렇죠. 타다가 뭐 규제 이야기도 있고 약간 정치적인 이런 것들이 좀 끼어든 거 아닌가요?
예, 그쵸.
사실. 네.
맞아요, 맞아요.
규제를 넘어서 사실은 정치적인 이슈가 이렇게 개입되고, 저는 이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그러니까 새 정부에서도 민간 주도로 뭔가 한다는 게
네.
저는 굉장히 맞다고 생각이 들고, 거기에 민간 주도? 근데 거기에 어떤 규제 개선이 필요하면 거기 정리해주고 민간이 더 잘 나갈 수 있게, 이런 방향성은 아마 앞으로 이 정부에서는 타다 같은 일은 안 생기지 않을까, 예, 라는 생각은 그건 들어요.
음, 음,
에이팀 벤처스는 그 제조 분야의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는 회사이고요.
지금 인터넷이 도입된 지 굉장히 오래됐는데 수십 년이 됐는데 이런 제조 분야라든지 전통적인 산업 분야에서는 아직까지 연결되어 있지 않은 부분이 너무나 많습니다.
네, 네, 네.
네.
연결되지 않은 부분이요.
예를 들어서 기자님이 무언가 제조하고 싶으시면 사실 어디서 어떻게 제조해야 될지 막막하실 거예요.
네, 네. 그쵸.
네. 그래서 네이버나 구글에서 검색을 시작하시거나 혹은 아직도 가장 많이 애용되는 방법이 주변에 제조해 보신 분들한테 물어봅니다.
어, 공, 예, 네, 그쵸.
예, 아직까지도 이렇게 구전으로 추천으로 진행되는 분야가 제조입니다.
음,
사실 굉장히 올드 스쿨이죠, 여기.
그쵸.
예. 근데 여기에 그럼으로 인해서 이쪽 제조 분야의 혁신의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아직까지도 전통적인 방식으로 오프라인 위주로 진행되던 이런 산업이 거기 잠자고 있는 거고, 이게 온라인으로 올라왔을 때 엄청난 파괴력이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는 온라인에서 제조 수요와 공급을 연결하는 그런 카파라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리고 그 서비스를 기반으로 해서 또 원격에서 이런 온라인으로 모든 게 해결이 돼야 하니까 제조에서는 도면을 가지고 얘기를 많이 하게 되거든요.
네, 그쵸, 그쵸.
근데 도면 가지고 원격에서 이야기하는 게 되게 힘들어요.
어려운 게 그렇죠.
네, 전화로 이야기하기도 되게 힘들고 이메일로 도면을 다 공유하기도 힘들고, 그래서 온라인에서 원격에서 도면 위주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커뮤니케이션 툴, 이란 카파 커넥트라는 것도 지금 출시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도면을 이렇게 올려놓고 이거 이렇게 만들어 주실 분들은 쭉 발주를 받은 다음에 연결하는 거죠.
네. 네, 그게 카파이고요.
음, 그 도면 위주로 소통한다는 것은
네. 소통한다는 거는 온라인에 클라우드 상에 내 스토리지가 있어서 도면을 편하게 저장하고 관리하고, 그리고 링크 하나로 도면을 쉽게 공유하고, 더 깊이 있게는 그룹방에 초청해서 도면을 함께 확인하면서 원격에서 아주 더 정확하게 소통할 수 있고 하는 기능들을 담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아, 이제 수정할 거 수정하고. 아,
사실 그때는 러시아에서 돌아오고 나서 어떤 일을 해야 될지 저의 진로 자체에 대해서 좀 고민이 많았어요.
네,
원래 연구원으로서 일을 하고 있었고 그전에는, 그러다가 우주인을 선발돼서 가서 이제 우주인이 되려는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이게 또 한번 방향이 바뀌었고, 그래서 무슨 일을 해야 되나 고민을 많이 하다가 그 당시에 방향성을 잡았던 거는 제가 과학기술이라는 백그라운드를 갖고 있고, 그리고 우주인이라는 그런 국가적인 프로젝트를 중심에서 한번 들여다봤는데 조금 더 개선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보였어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해봤다. 네. 아,
그래서 나는 과학기술 정책 혹은 정치 이런 걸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음,
또 그런 대중에 대한 어떤 대중들이 저를 많이 알게 됐고 했으면 그런 걸 레버리지 할 수 있으려면은 그런 쪽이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하버드 케네디 스쿨에 갔던 거죠.
음, 네. 네, 네.
근데 가는 중에 우연하게 그 싱귤러리티 대학교에 들리게 됐고, 예, 그게 이제 실리콘밸리에 위치하고 있는 곳인데, 그게 최첨단 과학기술 기반의 창업 관련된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유명한 기술이.
근데 그걸 경험하고 나서 내가 뭐 해야 되는지 더 알게 된 것 같아요.
음,
오히려 한국의 이런 혁신적인 요소를 좀 가지고 와서 그런 것들 좀 널리 퍼지게 하는 게 내 역할 아닐까? 뭐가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무슨 일을 할 건지가 중요하지.
아,
정책을 하려면 무슨 정책을 펼 건지, 정치를 하려면 뭘 위해서 정치가가 되는지, 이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뭘 해야 될지를 찾았기 때문에 원래 하버드가 이제 2년 코스였는데 이제 여기 싱귤러리티 경험하고 하버드에 가서 1년 정도 준비를 하고 나머지 1년은 휴학을 하고 돌아와서 이 관련된 활동을 시작했어요.
어, 네.
창업 쪽에.
말씀하셨던 그 타이드, 네.
타이드. 네. 그래서 아직까지도 하버드는 휴학 상태인데 아마 제적됐을 겁니다.
아,
이게 몇 년 이상이면 제적될 거예요. 그래서 할 일을 찾아서 그때 마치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원효대사가 당나라 갈 때 그 해골바가지 물 먹고 <laughs> 뭐 깨달음을 얻었던 것처럼 저는 실리콘밸리에서 뭔가 큰,
음, 네. 자유방송 것처럼. 어,
저의 그 다음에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았던 것 같아요.
네.
운이 좋게도. 네, 그래서 창업 쪽에 들어와서 처음엔 창업 지원하는 일을 하다가
음, 네.
너무 매력적이죠. 창업이라는 분야가. 사실은 자기의 우리 정치 얘기도 잠깐 나왔습니다만 자기의 꿈과 비전을 자기 혹은 그 무리의 꿈과 비전을 세상에 투영시켜 볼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즘에는 창업이 굉장히 임팩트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민간 중심 아닙니까?
그렇죠.
네? 민간 주도에서 뭔가 해야 되는데 민간 주도에서는 시장 경제에서 우리가 살고 있고 그럼 세상을 바꾸는 일이 창업 아닌가. 예.
음,
정부에서 열심히 그 산업단지를 더 좋아지게 하겠지만 민간에서 저희 같은 업체가 같이 나서서 온라인으로 수요 공급을 연결해내고 이게 국내만이 아니라 해외 수요까지 연결해내고 이런 식으로 우린 네, 다 해낼 수 있는 거니까 함께.
네. 음, 일단 뭐 버는 돈이 커지네요.
그래서 저희는 민간에서 이런 기회를 갖게 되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